안녕하세요. 왜관 기러기맘 위블리입니다. 오늘 삼월 십칠일입니다. 농장에 거름을, 유기농 거름을 깐다고 쭉 깔아놨는데요. 지금 여기, 여기만 고추하고 농사 짓고 이쪽에는 기러기들 운동장으로 놔둘 건데 지금은 아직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. 아이고, 디라디. 오늘 하루 종일 한번 엉덩이 한번 못 붙였네. 예, 지금 양상치를 줘놨는데 먹고 지금 오수를 즐기고 있네요. 그리고 여기 당근, 당근 먹는데 쟁탈전이 일어났고, 여기는 시컷 먹고 쉬고 있고, 저쪽에는 뭐 먹고 있네요. 당, 양상치, 당근, 오늘 메뉴는 또, 또 뭐였죠? 댕게, 댕게, 댕게하고 들깨 깻묵, 그리고 굴껍질 빻은 거, 굴, 굴, 굴 이제 요만큼 남았죠. 요만큼 남았는데, 얘들아 이제 간다. 일박 이일 동안 잘 있었다. 지금, 지금 세리 보니까 이백, 아, 아, 우리 토토가 안 보이네. 토토. 토끼 한 마리가 남아있는데 두 마리, 엄마 아빠는 죽고 나이가 많고 혼자 위에 고아가 돼가 한 마리 있는데 지금 어디로 갔는지 없고, 조금 전에 있었는데. 황군아 간대. 엄마 간다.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, 엄마 잘 가라고. 니 돌고 한번 해줘라. 돌고 돌고 황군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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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리 말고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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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돌고 돌고 한 번 더 돌고 돌고. 아, 앉았어. 기다렸어. 뭐 달라고. 알았어, 줄게. 잠깐만 기다려봐. 토토 한 번 보고 있는가. 토토. 토끼 한 마리가 어디로 갔을까요? 아까 여기 있었는데. 아, 저기 있네. 저 토토야, 토토야, 토토야. 기러기 속에서 있으니까 토토가 지가 기러기인 줄 안다니까. 토토야, 토토야, 토토야. 네가 기러기인 줄 알지? 토토야. 안녕. 한 번만 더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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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뭐, 간다. 기러기인 줄 안다니까 혼자 있지. 안녕. 내일 보자.